자, 사이드 스플릿입니다. 우리 벽 쪽을 바라보고 뒤로 플랫폼을 먼저 밟고 반대 다리로 carriage를 밟아보겠습니다. 네, 두 다리 위치를 동일하게 맞춰주실 거고요. 자, 발가락을 다섯 개를 모두 눌러서 양쪽 다리 엉덩이에 힘을 동일하게 쓰실 거예요. 양팔을 옆으로 넓게 벌려서 아웃으로 몸통을 들고 있어 볼게요. 자, 처음에 허벅지 안쪽에 힘을 사용해서 carriage를 고정시키고 준비. 제가 발을 떼면 마신 호흡에 carriage out, 정렬 유지. 내뱉는 호흡에 키가 커진 힘으로 솟아오르듯이 in 끝까지 들어오세요. 다시 마시면서 아웃, 몸통이 두 다리 사이에 유지할 거고요. 몸통을 복부 힘으로 들어 올려서 끝까지 들어옵니다. 세 번 더. 자, 허벅지가 단단하게 힘을 유지하고 키가 커지듯이 몸통을 들어 올려주세요. 두 번 더. 내려갈 때도 몸통은 계속 길게 유지해주세요. 허벅지 안쪽을 동일하게 사용해서 끝까지 carriage. 마지막 하나, 아웃, 멀어지고 등을 끌어올리는 힘으로 in 끝까지 들어와 주세요. 네.